지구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바다. 바다는 인류의 먹거리, 그리고 석유를 비롯한 필수 자원과 친환경 에너지의 창고입니다. 특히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대한민국. 대부분의 수출입이 바다를 통하고 다양한 해양 산업이 발달하며 해양 직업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깊은 바다를 탐구하고 개발하는 해양 분야, 세계의 바다를 누비는 선박과 항만을 책임지는 해운 항만 분야, 바닷속 어족 자원을 연구하는 수산 분야, 드넓은 바다에 펼쳐진 수많은 직업들. 이십일 세기 신해양 시대에 새롭게 주목받는 해양 직업에 대해 알아볼까요?
수산물 안전은 우리가 지킨다. 수산물 검사 검역관. 우리나라 국민들의 수산물 사랑은 대단해서 이 수산물을 먹는 양이 세계 일, 이 위를 다툴 정도라고 합니다. 외국에서 들어오는 수산물의 종류도 늘어났는데요. 멀리 알래스카산 연어나 캐나다산 랍스터도 이제는 쉽게 먹을 수 있죠. 그런데 이 해산물은 정말 안전한 걸까? 아니면 정말 이 나라에서 온 것이 맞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런 걱정을 싹 해결해주는 사람들, 바로 수산물 검사 검역관입니다. 수산물 검사 검역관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은 국립수산물품질관리원. 부산, 서울, 인천, 통영, 제주 등 전국 열네 개 지원을 두고 수산물 관리에 만전을 기하는 곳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인천 지원에서 일하는 경력 이 년차 신예승 주무관. 수산물 검사 검역관에 대해 정확히 들어볼까요?
네, 수산물 검역관이란 국민들이 수산물을 안심하게 먹을 수 있도록 어, 관리 감독하는 직업으로 외국에서 수입하는 수산물을 검역을 하고 또 수출하는 수산물도 이제 검사를 진행하고 국내에서 생산되는 수산물을 안전성 조사를 하고 또한 원산지도 지도 및 단속하고 있습니다.
수산물 검사 검역관이 하는 일은 수입된 수산물의 검역, 수출하는 수산물의 검사, 원산지 표시가 잘 되는지 단속하고 유해물질에 대한 정밀 분석도 합니다. 수산물 검사 검역관은 외근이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업무 중 하나인 수산물 국경 검역을 위해서인데요. 외국에서 온 수산물들이 보관된 창고를 직접 방문해서 조사하고 확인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방문한 곳은 인천항 근처에 자리한 수산물 보관 창고. 항구 근처에는 수입, 수출 수산물을 보관하는 창고가 많은데요. 외국에서 수산물이 도착하면 상인들은 수산물 검사 검역관에게 검사를 요청해서 안전성을 확인받습니다. 검역하는 수산물은 주로 어떤 것들일까요?
살아있는 어, 어류, 해류, 갑각류, 그리고 냉장, 냉동, 새우류, 굴, 전복류만 질병에 대하여 검역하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수산물의 경우 물을 통해 질병이 퍼지기 쉽기 때문에 반드시 검역을 하는데요. 오늘 검역 대상은 미국에서 온 던지니스 crab. 건강해 보이는데 수산물 검사 검역관은 무엇을 확인하는 걸까요?
저희 지금 갑각류 같은 경우는 더블유에스디라는 흰 반점병에 대한 질병이 있는데요. 이거는 등 껍질 부분에 흰 반점이 나타나는 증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질병에 대하여 검역을 진행합니다.
꼼꼼하게 살피며 임상검사를 하는 수산물 검사 검역관. 상태는 어떤가요?
오늘 미국에서 들어온 던지너스 게 같은 경우는 아무 이상이 없어서 이제 그대로 유통돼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식으로 수입되는 수산물도 있지만 공항이나 항구에서는 여행자들이 가져오는 수산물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휴대품 검역을 하는데요. 국내의 질병을 전파할 수 있는 수산생물이나 수산제품을 철저하게 가려내기 위해서죠. 만약 질병에 걸린 수산물이 감지되었다면 반입 금지 조치를 내립니다. 수산물 검사 검역관의 두 번째 업무는 수출 수산물의 검사. 우리나라에서 수출하는 수산물의 품질을 보증하고 수산물의 질병이 다른 나라로 퍼지는 것을 방지하는 중요한 일입니다. 수산물 수출 검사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시작되었는데요. 최근에는 우리나라 수산물의 우수성이 해외에 많이 알려지고 수산물 수출이 늘어나면서 수산물 검사 검역관들은 바쁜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많은 나라에 수출되는 우리나라의 수산물, 그 나라의 기준에 맞게 국내에서 검사를 해주는데요. 품질, 포장재, 표시사항, 규격 등의 기준에 맞는지 살피는 관능 검사, 중금속, 방사능, 미생물 등이 기준을 넘지 않는지 판정하는 정밀 검사도 시행합니다. 수출 수입 수산물의 안전은 수산물 검사 검역관에게 달려 있습니다.
아무래도 현장에 나가는, 나가서 이제 검사를 진행하고 검역을 진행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가 검사한 안전한 수산물이 이제 소비자에게 공급되는 걸 보면서 뿌듯함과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엄청난 양의 수출 수입 수산물을 검사 검역하기 위해 바쁜 날을 보내는 수산물 검사 검역관들. 중요한 업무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수산물의 원산지 표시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단속하는 건데요. 우리나라 고등어와 노르웨이 고등어는 어떻게 다를까요? 또 우리나라 도미와 일본산 도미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수산물 검사 검역관들은 겉모양을 보기만 해도 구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지 원산지 표시 단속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이번에도 사무실이 아닌 외부로 나가는 수산물 검사 검역관, 마트나 재래시장을 자주 방문합니다.
아, 저희 오늘 시장에는 수산물 원산지 단속을 하기 위해서 어, 어시장에 나왔습니다.
서민들의 먹거리를 책임지는 재래시장과 마트를 주기적으로 방문해 원산지 표시 단속을 하는데요. 생산국에 따라 가격이 다른 수산물들, 이런 가격 차이 때문에 외국산이 국산으로 둔갑하거나 그 반대의 경우로 속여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산물 검사검역관은 원산지 표시가 올바르게 되었는지 꼼꼼히 살핍니다. 수산물의 모양도 잘 살피고 양이 많을 때에는 거래 명세서도 확인합니다. 유통 질서를 확립하고 소비자를 보호하는 중요한 일이죠.
계절별로 그리고 명절 때 주로 이제 속이는 경우가 많은데.
항상 그 수산물 원산지 표시 단속 업무는 항상 강화해서 업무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비슷비슷하게 생긴 수산물들, 겉모습을 보고 어떻게 국내산인지 외국산인지 구별할 수 있을까요? 같은 어종이지만 조금씩 다른 생김새로 구별이 가능하다는데요. 예를 들어 고등어의 경우 대서양의 차가운 바다에서 잡히는 노르웨이산 고등어는 등무늬가 선명한 데 비해 우리나라 고등어는 무늬가 흐립니다. 참돔은 일본산을 국내산으로 속이는 경우가 많다는데요. 분홍빛 참돔의 몸색이 진하거나 등 쪽 옆 줄 주위에 청록색 반점이 선명하다면 일본산으로 의심해야 합니다. 혹시 현장에서 원산지를 확인하기 어렵거나 질병에 걸린 것이 의심된다면 정밀 분석실에서 더 자세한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수산물 정밀 검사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국민들에게 안전한 수산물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눈, 육안으로는 볼 수 없는 유해물질 같은 경우들은 수산물 정밀 검사를 통해서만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는 그 부분에 가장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수산물 검사 검역관은 현장에서 의심되는 수산물을 발견하면 증거품 봉투에 넣어서 정밀 분석실로 보내는데요. 정밀 분석실은 본원과 인천, 부산 두 곳의 지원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이상이 감지된 물고기들을 해부해서 관찰하고 첨단 기계에 넣어서 분석을 하는데요. 수산물의 원산지 판별부터 방사능이나 세균 등 유해물질에 오염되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죠. 유전자 분석 기술로는 국내산과 외국산 수산물을 식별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즐겨 먹는 갈치, 고등어, 오징어 등 다양한 품종의 원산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수산물의 방사능 오염 정도를 측정하는 검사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수산물 일 킬로그램을 특수 용기에 담아 감마선 분광기에 넣은 후 네 시간 동안 방사성 물질인 세슘과 요오드의 양을 측정하는 거죠. 후쿠시마 원전에서 방사선 누출 사고가 일어나면서 수산물까지 오염되진 않았는지 걱정의 목소리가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어, 현재까지는 저희 인천지원 분석실에서 방사능 물질이 검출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 밖에도 항생물질과 세균, 중금속, 농약, 호르몬 등 다양한 유해물질 분석과 수산생물의 질병 분석도 정밀 분석실에서 이루어집니다. 바다에서 잡히는 수산물뿐만 아니라 양식장에서 키우는 물고기 또한 품질 관리 대상. 작은 수조에서 함께 생활하는 양식장의 물고기들은 질병에 전염되기 쉬워 항생제 등 약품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양식장에서 시료를 채취해서 정밀 검사를 함으로써 수산물이 식품으로서 안전한지를 조사하는 것입니다. 이십 년 전만 해도 수산물에 대한 세부 검사 항목은 약 삼십에서 사십 개였는데요. 지금은 약 세 배가 넘는 백여 가지로 늘어났습니다. 수산물의 안전을 위해 수입, 수출 수산물을 검역 검사하고 수산물 안전성 조사, 원산지 표시 단속을 하는 수산물 검사 검역관. 식품, 양식, 수산 분야에 관한 공부를 해야 하고요. 수산 양식, 식품 가공, 수산 질병, 수의사 등의 자격증이 있다면 도움이 됩니다. 우리의 식탁에 오르는 수산물의 안전을 책임지는 수산물 검사 검역관. 우리 국민들이 안심하고 수산물을 먹을 때 가장 보람을 느낀다는데요. 봉사정신과 꼼꼼한 관찰력, 그리고 해양생물에 관심이 많다면 수산물 검사 검역관에 한번 꼭 도전해보세요.